자고 있어. 오션로드 투어 끝. 멜버른 도착. 숙소에 체크인한 지 일곱 시간 만에 나왔어. 자다가.
쉬다가.
자는 게 쉬는 거지. 엄청 도시입니다, 멜버른. 자고 일어났더니 얼굴이 퉁퉁 부었네. 나만. 왜 나만 붓지? 플린더스 기차역에 가고 있습니다. 플린더스역 도착. 와, 진짜 크다. 진짜 커. 멜버른에서 겨울에만 한다는 윈터 나이트 마켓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운도 좋지. 매주 수요일만 한다는데 저희가 딱 수요일날 도착을 했거든요. 이렇게 윈터 나이트 마켓에 도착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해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네. 여기서 먼저 계산을 하고 영수증을 가지고 저기서 내놔 봅니다. 이렇게 번호표를 받아가지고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맥주를 사오겠습니다. 아빠 보고 줄을 서라 하고. 신났네. <laughs> 짜잔. 맛있겠다. 맛있어? 이렇게 맥주 컵을 반납하면 동전으로 사 달러 환불해 줍니다. 아니, 김정은 티 뭐야. 이거 진짜 어이없어. 메뉴가 저렇게 있어서 저희는 텍사스 brisket 타코 plate를 하나 샀습니다.
What is seventy-seven?
아, 드디어 나왔다. seventy-three? Yeah.
seventy-three, thank you.
Thank you.
Thanks, guys. A lot of things here. We call it green tea here, you know?
맛있네.
저희는 멜버른에서 유명하다고 하는 브라더 바바 부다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멜버른도 커피가 진짜 유명하다 그래서 여러 곳이 있는데 근처에 가까운 곳에 이게 있어가지고 왔습니다. 자리는 많지 않은데. 내가 시킨 플랫 화이트랑 아빠가 시킨 라떼. 갑자기 온 빅토리아 도서관입니다. 겁나 큰 체스 <laughs> 대결 중. 저긴가 보다. 도서관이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위에서 보려고 지금 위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두렵습니다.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오히려 좋아. 이런 데서 공부하면 잘할 것 같아. 비용이네. 진짜 예쁘다. 대박이다. 진짜 멋있다. 무슨 박물관 같아. 무슨 도서관에 이런 게 있어. 더 위층으로 올라가 봐야겠어. 여기서 공부했으면 서울대도 갔을 듯. 그냥 무시해버리네.
그런 소리를 해야 아빠 콧방귀를 끼던지 뭘.
공부할 게 없지만 잠깐 앉아있는 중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칼튼 가든스 공원에 왔습니다. 응? 나 순간 옷, 옷 입은 건 줄 알았어. 살색깔 옷. 안 추운가 봐. 아니, 찍으라는 곳에서는 안 찍고 이런 데서 사진 찍어달라 그래. 지금 박물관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다른 나라 여행 와서 박물관을 가고 한국에서 한 번도 안 가봤어. 무슨 박물관이 있는지도 몰라, 한국에.
Are you visiting from overseas or do you live in Traveling?
Just, just travel here.
Where from?
Yeah. South Korea.
Oh, welcome.
Yeah. <laughs> 가짜 같아.
난 유치원 때 익룡 좋아했었는데. 아빠, 아빠 여기서 뭐해? 왜 갇혀있나요? 재미없는 박물관을 구경하고 간단하게 뭘 좀 먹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멋있는 멜버른의 도시뷰입니다. 이쪽 동네가 엄청 예쁘네요. 유니버셜 레스토랑에 도착! 저희가 시킨 치킨 파르마입니다. 양이 많다고 유명해서 하나만 시켰고 페로니 맥주를 하나씩 시켰습니다. 엄청 두꺼워. 양도 많고 두껍고 이 양배추 샐러드도 짱 맛있습니다. 입구 쪽이라 추워서 패딩을 입고 먹고 있습니다. 이게 위에 햄이 올라갈지 베이컨이 올라갈지 골라야 된다 그래서 뭐 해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햄을 많이 고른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우리도 햄 골랐어. 밥 먹고 숙소 가는 길에 편집샵이 있어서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셜스토어라는 편집샵에 왔습니다. 비니 있으면 비니 살라 했는데 비니는 없고 벙거지밖에 없네요. 생각보다 종류가 막 다양하지는 않네요. 생각보다 예쁜 게 없어서 아쉽네요. 아직 여섯 시밖에 안 됐는데 너무 깜깜하고 왠지 숙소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날씨야. 아, 나 너무 깜깜해서. 아, 아쉽네. 오늘 그레이트오션로드 투어 가는 날인데 아침 일곱 시 반까지 가야 돼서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나왔는데 아주 깜깜합니다. 이렇게 롱블랙이랑 라떼랑 햄치즈 크루아상을 시켰습니다. 커피 짱 맛있네.
가지고 그런 구간별로 일정을 맞춰서 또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은 이제 뭐 꼬불꼬불한 그런 길들이 없어져가지고.
첫 번째 도착지인 앵글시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앵글시 비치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침 아홉 시에 보는 바다. 너무 추워요. 메모리얼 아치에 도착했습니다. 인증샷용.
캐넨 리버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캠핑을 많이 하러 온다고 하네요. 코알라 대박이다. <gasps> 너무 귀여워.
귀여운 게 보여?
너무 귀여워. 얼굴이 <gasps> 너무 귀여워. 어떻게 한 마리만 있지? 자고 있어. 진짜 귀여워.
아, 저기 있다.
진짜 귀여워.
저기 있다.
지금 점심을 먹으러 아폴로베이에 도착했습니다. 동양식이 있다 그래서 점심은 동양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마파두부랑 치킨 볶음밥. 드시죠. 여우 아니야, 여우? 아, 진짜 귀여워. 커피 마시고 있었는데 <coughs> 갑자기 아빠가 옆에서 혼자 일어나더니 움직여 이러면서 가자고 하는 거야. 누가 사람 보고 가자는 말을 움직이라 그래. 움직여가 뭐 움직여. <laughs> 진짜. 저는 지오더블유 전망대에 왔습니다.
어,
아, 힘드네.
서 계시면은 찍어드릴게요.
파도가 서핑하면 진짜 재밌겠다.
어, 이십, 이십.
전망대에서 사진을 빠르게 찍고 이제 드디어 십이사도라는 곳에 구경을 가려고 합니다. 아빠가 헬기는 안 탄다 그래서 헬기는 따로 안 타고 저희는 구경만 하는 걸로. 오, 멋있군. 배 힘줘야지. <laughs> 은근슬쩍 도네, 한 바퀴야.
아, 네가 더 네가 도는 데가.
<laughs> 나 돌 생각 없었어. 아, 웃겨.
이렇게 같이 온다는 자체만 해도 뭐 이미 차고 넘친다 진짜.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빠한테 한 말씀 하세요.
아, 아니에요. <laughs>
아빠도 따님한테 한 말씀 하세요.
사랑해.
오!
어, 딸도 한 말씀 하세요.
네.
왜? 아빠 사랑해.
이십, 이십 년 만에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요?
에이.
전혀 안 했습니다. 잠자는 하늘 위에 이제 그만 일어나요.
그건 그냥 허대욱인데?
흔한 날 그럼 씨, 너 찍, 너 이씨.
헬리콥터장에 왔습니다. 타지는 않았지만.
야, 탔다고 해야지 타지는 않았지만 뭐야.
어, 거짓말하면 어떡해.
네. 어디 있나 했더니 혼자 셀카를 찍고 있었던 아빠. 아니 구름이 겁나 낮다니까. 저거 봐.
저쪽으로 밝아.
동문서답을 하고 있어. 구름이 낮다니까.
비구름이라 그래.
<laughs> 구름이 낮다니까. 저쪽은 밝은 애가 무슨 말이야.
너, 너.
원래 여기 옛날에는 내려갈 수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사진 찍다가 죽어서 이제 철조망 쳐서 못 내려간다고 하네요.
그래.
잠깐 가다가 들린 동네 같은데 되게 예쁜데? 한적하고 되게 예쁘네요. 바다도 이렇게 바로 앞에 있고. 저희는 그로또에 왔습니다. 갑자기 해가 떴어. 오늘 내내 흐렸는데 그래도 다행히 돌아다닐 때는 비가 안 와서 비를 안 맞았습니다. 아, 힘드네. 투어 마지막 장소인 런던 브릿지에 왔습니다. 근데 여기 파도가 진짜 마-, 예쁨. 아, 대박이다. 파도 진짜 크다.
응.
그레이트오션로드 투어 끝. 나랑 해야지. 오션로드 투어 끝. 저희는 그레이트오션로드 투어가 끝나고 캥거루 스테이크를 한번 먹어볼 만하다 그래서 그릴 스테이크 시푸드라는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짠! 아까 투어하면서 가이드한테 캥거루 고기 인식이 조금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약간 돼지고기처럼 자주 먹지는 않고 소고기 먹듯이 단백질 섭취하는 겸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조금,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하다 그래서 먹어보러 왔습니다. 이게 seafood 리조또고 이게 대망의 캥거루 스테이크입니다. 과연 어떨지.
소고기, 내 소고기.
캥거루 스테이크입니다. 약간 냄새는 안 나는데 조금 푸석푸석하다 해야 되나? 약간 좀 뻑뻑한 느낌?
그래도 막 그렇게 이질감이 느껴지진 않네.